One more time. 보기 파. 오케이. 오르막?
내리막.
내리막? 오케이.
더블.
앞에 팀이 그린에 있어서 이제 나가네요. 제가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자, 120m. 저 야자수 쪽으로 일단 공략을 해야 됩니다. 온그린까지는 어려워서. 오케이, good shot. Nice shot. Number 9.
ครับผม ตรงๆฮะ
통통.
ช็อต 좋아. 오케이.
Nice on. 버디 찬스예요.
읍, 읍. 어이.
아우.
파, nice 파.
14번 홀 파4 최미정 선수 파퍼팅입니다. 내리막. 아, nice 보기.
조금ฮะ 조금.
Nice 보기.
아, 오기. 손이 아파.
캐년 마지막, 캐년 3번 홀인데 저희가 아까 4번 홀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여기가 마지막 홀이 되겠네요. 네. 어머, 오셨다. 굿샷. 오늘 손님들이 많이 가셔가지고요. 저희가 3층에 있었는데 1층으로 방을 좀 옮겼어요. 예. 네, 괜찮죠? 네. 여기가 베란다예요. 이제 에어컨 조금 낡았지만 이렇게 에어컨 들어오고요. 네. 베란다. 네. 네, 호수가 있어요.